오늘은 그동안 우리 고생하는 파트너들을 위해서 이 정력에 좋은 정력왕 흑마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흑마늘을 만들게 되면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은 마늘이겠죠. 마늘은 물론 이 껍질을 깐 알마늘을 준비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껍질채 하면 아무래도 좀 더 깔끔하고 재미가 있겠죠. 이 마늘을, 통마늘을 준비하시고요. 이 육쪽 마늘, 알이 굵은 거, 싱싱한 거 이런 걸수록 더 맛있고 좋게 잘 나옵니다. 그러나 이 말라 비틀어진 거, 이미 수분이 탈수가 된 것, 이런 거, 너무 저렴한 것, 이런 거 했을 때는 아무래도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겠죠. 그러나 큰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마늘을 발효를 하게 되면은 시중에 일반 마늘, 시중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이 찌고 말리고 삶고 이렇게 한 그런 마늘은 색깔만 이 마이야르 반응, 찌고 말리는 과정에서 갈변이 되면서 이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그러죠. 이 마이야르화돼서 검은 색깔이 나는 흑마늘, 그것과는 조금이 아니라 많이 차이가 나죠. 발효를 이용한 흑마늘, 오리지널 발효 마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해야 될 것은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골드솔트 효소소금입니다. 이 골드솔트 효소소금은 저희가 보온밥솥과 이 마늘 같은 이 피사체를 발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발효 전용 효소 소금입니다. 특별하게 만들어져 있는 소금이죠. 이 소금을 사용하시게 되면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발효된 어떤 건강에 좋은 보양식을 얻을 수 있는 이런 특화된 상품인데요. 소금에 대해서는 지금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언제 한번 기회를 내서 소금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시중에 있는 일반 천일염이나 타 회사들 땡소금, 땡땡소금, 구운 소금, 볶은 소금 이런 것들로 보온밥솥을 이용해서 발효를 하게 되면 가장 간단한 얘기는 그렇습니다. 소금은 탈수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미라가 됩니다. 그건 가장 기본적인 상식이거든요. 유치원생도 알고 있는 상식이에요. 그런데 억지를 쓰면 안 됩니다. 유치원생도 알고 있는 상식을 가지고 된다 안 된다 하면 안 되거든요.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얘기입니다. 자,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온밥솥, 보온 기능만 있으면 됩니다. 압력밥솥이 아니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보온만 되는 보온밥솥입니다. 이 보온밥솥, 내솥도 뭐 깨끗한 좋은 밥솥 할 이유가 없습니다. 시중에 고물상에 가서 그냥 보온만 되는 거 그냥 하면 되고요. 이 내솥도 뭐 코팅이 잘 돼야 되고 이쁘고 그거 필요 없습니다. 뭐 엉망진창 구멍만 뚫어져서 물 줄줄 새는 것만 아니면 다 됩니다. 보통 재활용센터 가면 이런 정도 고물밥솥은 뭐 10,000원 이하로 줘도 삽니다. 서울에 황학동 시장 이런 데 가니까 뭐 심지어 6,000원, 7,000원 합니다. 그런 거 사시면 되고요. 이 보온밥솥의 내솥에다가 저희 골드솔트 효소소금, 보통 흑마늘이라 이런 거 할 때는 홍삼 효소소금이 가장 무난하고 잘 됩니다. 800g이거든요. 이 한 통을 부어주게 되면은 이 한 통이 보온밥솥 7, 8인용 보온밥솥의 바닥에 약 3cm 정도 깔리게 됩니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물론 뭐 내솥이 조금 더 크면은 좀 더 많이 넣어야 되지만은요. 이 흑마늘, 마늘같이 이렇게 수분이 적은 이런 상태에서는 그냥 산발이 위에 올려도 충분히 되지만, 혹시라도 이 비싼 소금을 조금 더 뭐 10번, 20번 여러 번 사용하시기 위해서 조금 더 아끼시려면은 이 수분 바지 접시를 하나 먼저 깔고 그 위에 이렇게 산발이를 올리고 그 위에 이렇게 마늘을 올리면은 이 마늘에서 나오는 수분이 요 접시에 받아지면은 이 수분은 마셔도 됩니다. 이것도 흑마늘 진액이거든요. 보통 시중에서 얘기하는 흑마늘 진액이겠죠. <laughs> 액기스요. 그렇지만 지금 보통 마늘들은 크게 진액이 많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왜? 전 소금 장사니까요. 일단 저희 골드솔트 효소소금은 이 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좋고요. 저희 홈페이지 www.goldsalt.net, net, .com이 아니고 net입니다. 다음 .net, 한메일.net 하듯이 net, net입니다. www.goldsalt.net 이렇게 들어오시면 저희 홈페이지이고요. 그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마늘은 이 꼬다리가 너무 길게 나와 있어서 많이 안 들어가니까 꼬다리를 제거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제거를 안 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많이 넣기 위해서 제거하는 겁니다. 보통 분들 이렇게들 얘기하십니다. 마늘 몇 개나 넣느냐, 얼마나 넣느냐, 얼마나 들어가느냐고 묻는데 밥솥 크기에 따라서 들어가는 양은 다 틀립니다. 이 마늘을 넣으실 적에 예의 차릴 거 없습니다. 막 그냥 쑤셔 때려 밀어 넣으면 됩니다. 꼭꼭 밀어 넣었다고 해서 안 되고, 예쁘게 이렇게 살짝 갖다 놨다고 해서 더 잘 되고 하는 그런 거 없거든요. 그냥 들어가는 대로 최대한 넣으세요. 왜 어떻게? 뚜껑 닫힐 때까지. 뚜껑 안 닫히면 안 되거든요. 예, 이렇게 한 후에 자, 보시면은 보온 한번 눌러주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오늘 2019년 3월 10일, 3월 10일 날 시작하겠습니다. 3월 10일 보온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약 7일. 제가 왜 7일이라고 얘기하냐면 계란도 지금 해놓은 것도 있고 하지만은 보온밥솥으로 저희 골드솔트 효소소금을 이용해서 발효시킬 때는 7일 정도 했을 때 가장 퀄리티가 좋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사막이거나 아니면은 밤하늘을 딱 봤는데 별이 막 많거나 그럴 때 있죠.
빨간 거 누르고, 빨간 거.
그럼 어둠 짙을 호칸수라고 해서.
보통 이 7일이라고 하는 게 이 천지 창조에서도 7일이라는 말도 나오고요. 이 7일이라는 개념이 일주일의 개념, 참 그게 좋은 개념입니다. 물론 꼭 그렇다는 뜻은 아닙니다만은 이 모든 이 발효를 하는 과정에서 이 7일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가장 퀄리티가 높더라는 뜻이니까 꼭 개념해 주시고요. 어떤 분들은 중간에 이렇게 열면 안 되느냐고 하시는데 아무리 열어도 됩니다. 너무 자주 열어서 하루 종일 열어놔 놓으면 제대로 발효가 안 될 것이니까 그것이 문제인데 열었다 닫았다 하셔도 되고요. 2, 3일 지나서 꺼내서 한 개씩 먹어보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발효라는 것은 되는 것은 언제든지 잘 됩니다. 안 되는 것을 된다고 억지로 우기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서 안 된다, 당신은 뚜껑을 3번 열어야 되는데 5번 열어서 안 됐다, 이런 거짓말들하고 억지를 쓰는데요. 그건 아닙니다. 되는 것은 3번을 열든 10번을 열든 상관없이 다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